우유자조금관리위원회 농협경제지주 축산경제는 일 일부터 이 일까지 세계 우유의 날 기념 이천이십사 밀크앤치즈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우유자조금관리위원회는 유월 일일 세계 우유의 날을 기념해 국산 우유 및 치즈의 우수성을 알리고 소비자들과 교감하는 장을 마련했습니다. 올해는 세계 일 등 품질, 대한민국 우유라는 슬로건 아래 국산 우유 및 유제품 소비자 시식 행사 등의 교육 및 체험 프로그램 등을 기획했습니다. 소비자들이 국산 우유와 치즈를 오감으로 느낄 수 있도록 다양한 소비자 체험형 프로그램을 통해 국산 우유와 유제품의 소비를 촉진했습니다. 국산 치즈 전시 체험 및 할인 판매존, 출품작 전시, 홍보, 국산 우유 및 유제품 소비자 시식 행사, 도심 속 목장 나들이 등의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우리 손자도 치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손자 먹이려고 여러 가지 골고루 샀습니다.
한편 세계 우유의 날은 이천일 년 유엔 식량농업기구에서 우유의 우수성을 기념하기 위해 선포한 날로 매년 전 세계 사십여 나라에서 기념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세계 일 등 품질 대한민국 우유라는 슬로건 아래 소비자들에게 우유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면서 친근감을 형성해 줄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를 했습니다. 올해 우유 자조금의 목표는 국산 우유와 유제품의 우수성과 가치를 홍보하고 우유 자급률 향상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국산 우유와 유제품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소비 활성화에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